네, 시장이 상당히 어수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에프오엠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먹같은 멘트 이후에 위험자산 시장이 여전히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나름의 후폭풍을 겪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구만 칠천 달러 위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나머지 알트들도 상당히 기가 죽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대로 이번 조정이 바닥을 이미 확인을 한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바닥 확인을 조금 더 진행을 하게 될지, 이건 지금 상황에서 예단하기엔 좀 어려운 모습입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명확해질 텐데 일단 지금 상황은 위험자산 시장 금리 이슈로 인해서 대차게 얻어 터졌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과연 추가 하락을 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이제 곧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인가. 사실 비트코인에 대한 산타랠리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자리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십이월은 전통적으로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는 그런 계절적인 요인들도 있어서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이번 조정 급락 상황이 조금 더 야속하거나 심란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오일 이후에 비트코인이 워낙 급격한 폭등 상황을 확인해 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한 번씩 털고 가는 그런 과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자면 이 정도 해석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시장이 흔들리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 정도로 흔들릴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제롬 파월 의장의 멘트를 통해서, 금리 이슈를 통해서, 그런 하방 압력을 통해서 시장이 어느 정도 흔들리는 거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뭐 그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 비트코인 지금 흔들리는 거는 이거는 지금의 상황을 계기로 삼아서 마켓 메이커들이 의도적으로 지금 거의 조금 더 임팩트 있게 쥐흔들고 있다, 뭐 이렇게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런 거 경험해야지 또 우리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고, 경험치가 좀 많으신 분들은 아마 지금 상황이 굉장히 반갑고 또 기회로 활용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흔하게 이 시장에서는 벌어진다라는 거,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 내 마음대로 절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이런 굉장히 컴플렉스한 상황들도 비교적 최근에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라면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공부하시고 뭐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과 비슷한 상황은 앞으로 강세장이 내년 하반기까지 사이클의 반복 패턴에 따라서 이어진다라고 가정했을 때 중간중간 지속적으로 찾아올 거기 때문에 그때마다 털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경험치가 내가 좀 부족하다라는 분들이라면은 이번 상황을 계기로 이전에는 어땠는지, 어느 정도의 조정이 오고 어느 정도 상황으로 이어졌는지 이런 것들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일 포인트 빠진 칠십사를 기록하면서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십팔 퍼센트대 중반에서 자리를 하면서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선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과연 바닥을 찍은 걸까? 아니면 추가로 한 번 더 바닥 테스트를 할까? 이게 지금 궁금하잖아요. 이와 관련해서 코인데스크는 바닥 시사를 하는 시그널이 등장을 했다라면서 월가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 빅스가 칠십사 퍼센트 급등한 상황을 근거로 제시하면서 어, 거의 바닥 찍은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상승폭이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빅스가 급등하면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오백 같은, 오백 같은, 오백 같은 위험자산 시장에서 바닥을 확인한다. 이천십팔 년 이월 오일에 빅스가 백십육 퍼센트 급등했을 때 비트코인은 십육 퍼센트 급락한 육천팔백구십일 달러를 기록했고 이후에 이월 이십일에 만 천 달러까지 반등을 했다. 비트코인이 육천팔백구십일 달러일 때 나는 대체 뭘 하고 살았나 싶은 생각이 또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크립토로버, 어, 비트코인이 삼 일 안에 반등하게 될 것이다. 금리 인하는 때로 극심한 변동성을 유발하지만 약세장 구간을 떨쳐내면 다시 랠리가 시작될 것이다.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된다 라면서 이천이십 년에도 금리 인하가 단행됐을 때 정말 급격한 변동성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그 뒤로 엄청난 정말이지 어마어마한 반등세가 있다라는 거. 물론 이때는 좀 특이한 상황이긴 했지만 어쨌든 금리 인하, 인하라는 게 당장 이번만 놓고 보더라도 금리 인하 가능성은 백 퍼센트 기정사실화 수준이었잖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제롬 파월 의장의 뉘앙스다. 어떤 방향성에 어느 정도의 뉘앙스를 얼마나 강도를 두고 멘트를 하느냐가 중요하다. 우리도 이렇게 정리를 했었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금리 인하하면서 거의 뭐 트럼프의 반기 드는 수준의 멘트를 지금 날리다 보니까 위험자산 시장이 난리가 난 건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위험자산 시장에서 흔하게 벌어질 수 있는 일이고, 이런 게 싫으면은 그냥 새마을금고 가는 게 이 심신이 편안해지는 방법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조금 염두에 둬야 되는 거는 우리는 지금 위험자산 시장에 들어와 있다. 그러니까 리스크를 감당하겠다라는 어, 의사를 기본 전제로 깔고 지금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 그리고 이런 어떤 어, 급격한 변동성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준비가 돼 있다라는 게 전제가 돼야겠죠. 이런 게 지금 준비가 다 돼 있지 않고 최근에 그냥 트럼프 오른 트럼프가 당선되고 트럼프 트레이딩의 최대 수혜자가 비트코인이고 비트코인 all-time high 찍고 더 올라갈 것 같고 이 정도 상황으로 대응을 하다 보면 어, 운이 좋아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이런 정말 급격한 변동성이 어, 한 번씩 예상보다 크게 내지는 예상하지도 못한 상황에서 갑자기 빵 하고 왔을 때는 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위험자산 시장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면서 시장 대응을 잘 해야 된다. 이 잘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항상 보수적이고 전략적이고 계획적으로 우리는 개미 투자자에 불과하다. 개미 주제에 뭔가 엄청난 요행을 바라거나 엄청난 뭐 세력급 어떤 이런 액션 행동을 따라하려고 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금리 이슈, 제롬 파월 의장의 어떤 이런 행태를 통해서 벌어진 위험자산 시장스러운 이런 변동성, 이 흐름들도 여러 가지 시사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티에이트레이더 앨런, 비트코인 일간 차트를 보니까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위에서 잘 유지가 되고 있다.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선이다 보니까 여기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는 긍정적이지롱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심지를 달고 밀어 올렸죠. 그래서 최대한 지지받으려는 노력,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야지 추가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걸 전체적으로 지금 뉘앙스로 던지고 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곧 상승 추세를 재개할 것이다. 항상 심지 밀어 올리면서 지지받으면 급등, 지지받아서 급등 하게 될 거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내셔널, 비트코인은 지금 상승장 시작 단계에 있다. 최대 고통은 불가피하고 그걸 이겨내야 연속적인 포물선형 랠리를 경험할 수 있다. 이 최대 고통은 불가피하다라는 게 강세장에서 포물선형 랠리 직전에 이런 일들은 항상 있었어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이번 같은 경우에는 뭐 빠져봤자 귀여운 수준이니까 뭐 지금 폭락기라고 해봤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잖아요.
귀여운 수준이죠, 사실. 이전 사이클 같으면 기본빵으로 삼십에서 사십 먹고 들어갔을 텐데 이 정도 변동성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 삼십 퍼센트 반등을 기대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런 생각이 참 어렵고 힘든 건데 그게 없이는 멘탈이 털리고 급기야 패닉셀을 할 수도 있고 너무 아쉽잖아요. 위험자산 시장이 어떻게 보면 기본 공식을 못 지켜서 내 정말 소중한 자산을 날리는 건데 그런 상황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 사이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페, 어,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는 몇 가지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 첫째, 이전 고점은 극단적인 영역까지, 그러니까 오, 공간이 많이 남았다라는 거죠. 극단적인 영역까지 들어가지 않았고, 두 번째, 차트가 오래 지속될수록 고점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것이다. 그래서 오래 지속될수록 이천이십육 년 오십만 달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라고 꽤나 전폭적인 숫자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뭔가 다르긴 다르죠. 지금 이전 사이클과 단순 이 패턴적인 비스-, 기술적인 어, 그런 반복성을 대입하기에는 워낙 독특한 지금 사이클이, 사이클 환경이 조성되고 있고 긍정적인 환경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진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흥미롭게 느껴지는 건 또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분석가 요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의구심이 들 때, 그럴 때는 차트를 좀 더 넓게 바라보면 좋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주간 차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뭐 단기 차트로 바라보고 있으면 막 어질어질 하잖아요. <laughs> 막 이러다가 뭐 시장 다 죽은 것 같고 막 큰일 나는 것 같고 내 돈 어쩌면 되나 싶기도 하고, 불안할 때는 줌아웃 하라는 거죠. 항상 뭐 이십 퍼센트 급락, 이십삼 퍼센트 급락, 급등 뭐 이런 거는 반복적으로 있었던 시장이다. 당장 저번 사이클만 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뭐 이런 거 흔했어 라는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알트들도 주저앉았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이 기침을 하고 알트코인이 독감에 걸려서 몸져 들어 눕는 그런 상황을 본 지가 좀 됐잖아요. 그런데 딱 지금 거의 비슷한, 어, 비트코인이 감기 기운이 있어서 기침 한번 했더니 알트코인이 바로 독감 걸린 그런 모습이 알트 인덱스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칠까지 후퇴를 했어요. 그런데 뭐 우리가 비교적 최근에도 경험을 했지만 한 번 또 치고 올라가면 정신없이 올라가요. 그래서 치고 올라갈 때 정신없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치고 얻어맞고 빠질 때도 정신없이 빠진다. 이 양면의 어떤 양날의 카-, 양날의 검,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렵다. 그래서 위험자산이고 리스크를 taking할 준비가 돼 있어야지 리워드를 taking할 수 있다. 뭐 이런 점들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스탁머니 디지알드 알트코인은 계속 하락하고 있지만 거의 바닥에 가까워지고 있다. 우리는 지금 주요 지지선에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비트코인을 제외한 전체 alt 시총 네 시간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이제 거의 바닥 언저리인 것 같죠. 빠져도 살짝 더 빠질 것 같고 어, 지지받고 나아가면은 이제 다시 궤도 위에 올라서면서 우리가 바라는 연말연시 랠리 상황을 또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오르긴 아무튼 엄청 올랐어요. 엄청 올랐기 때문에 뭐 좀 요런 상황, 예, 이렇게 갔으면 좋겠죠. 마이클 반데포페, 알트코인들이 완전히 죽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을 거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그렇지 않다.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일들이 벌어지겠지만 이번 사이클은 무엇보다 놀라움으로 가득할 것이다. 인내심을 갖고 참여하면 사이클이 길어질수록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사실 어 그냥 백일 클래스에서 들을 법한 굉장히 그냥 기본적인 얘기인데 어 지금 상황에선 좀 필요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렵다라는 것은 역시나 기본이다. 기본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어렵죠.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지키긴 또 제일 어려운 게 원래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에센스가 에센셜한 건데 뭐 이런 얘기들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에그라크립토 엑스알피 얘기하고 있어요. 엑스알피도 이번에 뭐 얻어맞곤 있는데 그래도 사실 지금 이 점 삼 달러 주변에 자리를 하고 있는 거 보면 확실히 받아주는 힘이 강력하다, 상대적으로 봤을 때 뭐 그런 생각 드는 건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 프로세스를 신뢰해야 한다. 곧 삼 일 차트에서 이 점 삼 달러 이상으로 마감이 될 것이다. 이건 강세 신호가 될 것이다. 지금 딱 이 점 삼 달러 주변에 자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목표는 이 점 육이 달러가 될 거고 이 위에서 주-, 종가가 나와준다라면 완전한 강세가 형성될 것이다. 그래서 삼 점 이팔팔팔 달러까지 나아가게 될 것이다. 와, 이게 지금 환율이 난리 난 상황이기 때문에 삼 점 이팔팔팔 달러까지 가게 되면 야, 쉽죠. 그래서 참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도 워낙 급격한 폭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정도의 조정이라는 거는 굉장히 귀여운 수준이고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살짝 지금 지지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대로 조금 더 나아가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다크 디펜더 엑스알피 네 시간 차트를 보면 이 점 일칠 달러 부근에서 지지선을 형성했다. 알에스아이는 하루 안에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고 이에 따라서 하락할 경우에 이 점 일칠에서 이 점 일팔 달러까지도 가능성은 있다. 현재 삼 달러를 향한 움직임이 시작이 됐다. 지금 상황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긍정적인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물론 재무적인 조언은 아니다. 일간 차트에서도 알에스아이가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 이건 엑스알피가 여전히 강세 영역에 있다라는 신호다. 지금 상황의 조정을 건강한 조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어, 투자 조언, 재무 조언 아니니까 공부해, 네가 공부해서 판단해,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내가 직접 공부해서 리서치해서 판단하지 않고 이런 거 공짜 컨텐츠에 담긴 정보를 내 의사결정, 의사결정에 기본빵으로 대응을 하게 되면 어, 벼락거지 되는 거 한순간입니다. 그리고 남 탓하게 되죠. 시장 탓하게 되고. 결국에는 내가 책임지고 내 자산을 굴리는 거고, 수익을 봐도 내가 잘해서 수익을 본 거고, 손실을 봐도 내가 못해서 손실을 본 겁니다. 투자 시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스탠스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남의 말에 귀 기울여서 대체 이해가 안 돼요. 왜 남이 사라고 하면 사지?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죽으라고 하면 죽을 건가? 예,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최대한 지양을 하고, 우리가 지향해야 될 거는 기본 베이스는 나로부터 출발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담백하고 드라이한 분석을 하는 사람도 재무조언 아니다라고 선을 딱 긋잖아요. 그만큼 그냥 재능 기부를 하는 거지, 이거 지금 이거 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간혹 그런 것들을 판단을 잘 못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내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누가 사라고 해서 지금 안 사면 후회한다, 얼마까지 간다. 아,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러면 지가 다 사면 되지 뭐 남한테 사라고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특히 강세장이 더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그런 사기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글로벌하게. 사기적인 행태. 물론 마음이, 내가 마음이 조바심이 생기면 그런 사기꾼들의 멘트에 넘어가기도 쉽고 한데, 그러면 안 됩니다. 특히나 막 근본 없는 이상한 잡코인들 가지고 지금 안 사면 후회한다 뭐 이런 거 큰일 납니다. 기본적으로 잘 모르시면 그냥 메이저 대응하세요. 메이저 대응하시면은 어, 패닉 셀 같은 거에만 마음이 휘둘리지 않으면 엔간해서는 손실 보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급적 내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비트코인 가지고 어, 비트코인 급락했을 때 지금 대응하면 어떨까 이런 걸 이제 공부해 보시면 되고, 뭐 조금 alt들도 관심 있는데 싶은 초보자분들이라면 alt들도 top ten 안에 있는 거, 예, 그런 것들 위주로 공부하시면은 어, 손해보기가 어려워요. 예, 그런데 손해를 왜 보느냐라는 거는 위험자산 시장의 기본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니까 좀 공부하시고 대응하셔도 늦지 않다. 일단 지금 조정 양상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 뒤에는 또 반등이 나오고 반등 뒤에는 또 조정이 오고, 이런 기본적인 패턴에 대해서만 조금 내가 인식하고 확신을 가지고 판단을 할 정도가 된다라면 괜찮은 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보수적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어, 이번에 지금 어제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 급락 나오고 저는 주로 이제 영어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 보면은 진짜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글로벌하게. 예, 그래서 글로벌 시장이니까 글로벌한 분위기, 그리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염두에 두고 고민하고 공부하고 대응하면 지금의 상황 자체, 자체도 우리가 굉장히 괜찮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교훈적인 상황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서 다크 디펜더 아저씨가 이런 얘기도 덧붙여요. 삼 개월 차트를 통해서 혼란스러운 단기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삼 개월 차트에서는 안정적인 흐름이 보이고 있다. 어, 시월에서 십이월 캔들, 삼 개월 차트니까 캔들 하나가 석 달짜리잖아요. 강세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강세도 그냥 강세가 아니고 엄청난 강세죠. 거의 막 이때 지금 기대하게 만드는 <laughs> 강세잖아요, 이게. 그래서 일월에서 삼월 캔들도 강한 상승세가 예상된다. 단기적으로는 어질어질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괜찮은 흐름이 기대되고 있어. 이런 얘기도 함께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팔팔 달러 지지받으면 오 점 팔 달러 이후에 십팔 점 이이칠오 달러까지 기술적으로는 피보나치 레벨에 따라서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이게 이번 사이클이 아니고 뭐 이천삼십 년? 여기 지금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 돼 있잖아요. 길게 봤을 때, 중장기로 봤을 때는 흐름이 안정적이다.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불 엑스알피 일간 차트를 통해서 보니까 조정 패턴 마무리하고 있다. 이건 다음 주 안에 마무리가 될 것이고 며칠 안에 육 달러까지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또 전폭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 안에 조정이 마무리될 수는 있는데 며칠 안에 육 달러까지 반등은 안 나올 거예요. 며칠 안에 육 달러까지 반등이 나오려면 뭔가 엄청나게 한번 빵 와야 되거든요. 이를테면 소송 종료라던가 뭔가 그렇게 큰 이슈가 하나 빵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거는 연내에 발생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어, 트럼프 취임 전후까지도 좀 넓게 바라봐야 되는 호재성 대기 재료이기 때문에 며칠 안에 육 달러는 약간 희망회로지만 머지않아서 조정 마무리 국면 다시 반등 국면을 향해서 삼 달러 돌파 테스트 뭐 요 정도까지는 머지않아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역시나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digital perspective 이런 얘기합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지금 계속 이 달러 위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 내년 초에 알엘유에스디가 기업 고객들 글로벌 결제를 촉진하는 데 사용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을 해봐라. Enterprise business model의 핵심인데 얘네들이 알엘유에스디를 사용하고 어, 수수료로 또 이제 엑스알피가 소각이 되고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캡틴 파이빅, 메가 alt 시즌은 아직 오지 않았다. 진짜 액션은 시작도 안 했다. 다음 포물선 랠리를 준비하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알트코인들 잘 홀딩해라. 나중에 나한테 고맙다고 할걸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상황은 사실 그냥 기술적으로 그냥 조정 오는 걸로도 바라볼 수 있고 더 갈 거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불안감을 느끼시기엔 사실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단단하게 마음을 다지고 시장 대응을 해야지, 이 어려운 시장, 이 위험자산 시장, 이 변동성이 제일 큰 위험자산 시장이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소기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젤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마이너스 삼, 사십 퍼센트 흔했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상승하는 중에 약간의 이익을 취하지 않으면 다음번 급락이 나올 때마다 감정이 악화될 것이다. 당신의 임무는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다. 예, 적절하게 수익 대응하는 거 되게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십 퍼센트가 됐든 이십 퍼센트가 됐든 나름의 어떤 기준점이 있으면은 그때 뭐 몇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익절한다. 이런 식의 나름의 기준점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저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면은, 어, 그런 식으로 롤링업을 하면서 수익이 나면 어느 정도 익절하고 손실이 나더라도 어느 정도 분할 매수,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도 물론 이제 종목 잘 선택해야겠죠. 뭐 되도 않는 잡코인, 밈코인 가지고 <laughs> 롤링업 전략을 하게 되면 그거 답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메이저 위주로 대응하는 초보자분들이라면 이런 식의 전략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공부를 해보시면 분명 약간 체감하는 어떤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시장이 다소 뭐 어눌하지만 그동안 한 달 반 동안 우리가 너무 해피한 시간도 많이 보냈기 때문에 다들 적절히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뭐 위험자산 시장이 원래 이렇다 이렇게 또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좀 강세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저희 멤버십 관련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신규 회원 가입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어, 저희는 멤버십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멤버십 라이브가 있긴 한데, 어, 어느 정도 시간 텀을 두고 길어봤자 반나절 뒤에 또 요약 정리된 걸 전체 공개로 하고 있어서 뭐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같이 만난다 뭐 이 정도 말고는 뭐 이렇게 기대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 종목 추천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종목 추천은 두 가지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예, 그래서 그런 거 없으니까 저희 사실 초창기 때부터 채널 후원해 주시는 분들 위주로 어, 가입을 해주셔가지고 지금도 커뮤니티 잘 조성돼 있고, 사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사이즈가 커져서 이제 제한을 둬야 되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별거 없으니까 뭐 좋은 분들과 함께 멘탈 케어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다, 요 정도 컨셉이면은 어, 추가로 가입해 주셔도 감사한데, 뭔가 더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게 있다라면 그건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채널 컨셉 자체를 이렇게 재미없더라도 꾸준히 하면 도움된다라는 걸 맞추고 있기 때문에 대단한 건 없지만 확실한 건 대단한 분들은 많이 계세요. 커뮤니티에 굉장히 지성적인 측면이나 인성적인 측면에서 위험자산 시장에서 접하기 힘들 분들은 많이 계신데, 괜찮은 분들 많이 계신데, 뭐 그런 분들과 소통하고 싶으시다라면 모르겠지만 그 외에 어떤 어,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라면 멤버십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전체 공개가 시간 텀을 두고 되기 때문에 어, 그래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일이 뭐 답변을 드린다거나 하는 게 좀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서 영상 말미에 이렇게 덧붙여 봤습니다. 아무튼 또 주말이고 하니까 다들 너무 차트에 매이지 마시고 어, 이번 조정을 괜찮은 학습 기회로 어, 잘 삼으셔서 현명하게 앞으로 또 다가오게 될 그런 반등장, 강세장에 대해서 잘 어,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